조국, 김의겸 의원 12월 15일 뉴스공장에 출연하여 발언. 김건희씨가 자신을 취재하는 YTN 기자에게 당신도 털면 안 나올 줄 아느냐라고 말했다. YTN은 이 발언의 보도 여부를 고민하고 있다. 조국, YTN은 이 발언의 보도 여부를 고민하고 있다. 전우용 역사학자, 윤석열, 김건희 허위 경력 의혹에 현실과 관행에 비춰봐야. 인턴 증명서에 기재된 활동 시간이 과장됐다거나 아버지가 원격 퀴즈 시험을 도와준 의혹이 있다며 업무 방해 혐의로 기소했던 윤석열 씨의 ‘소신’에 비춰보면 어떤가요? 보통은 현실과 관행에 어긋나는 신념을 ‘소신’이라고 합니다. 부인 앞에선 자기 ‘소신’도 헌신짝 취급하는 후보이기 때문에 부인의 자질 검증이 더더욱 필요한 겁니다. 전우용 역사학자. 내가 누구랑 동창이다. 내가 모 대기업 구매 담당이다. 내가 어느 분야에서 대상 탄 사람이다. 이런 말들이 거짓으로 밝혀지면 말한 사람에게 어울리는 사회적 호칭은 ‘사기꾼’입니다. 일상에서 이런 사람 만나면 ‘사기꾼’이라고 욕하면서도 신문 방송을 통해 이런 사람을 보고선 그게 무슨 문제냐는 사람이 많습니다. 사기꾼을 두둔하는 사람에게 어울리는 사회적 호칭은 ‘사기꾼 일당’입니다. 전우용.